에어컨 안 켜고 버티고 계신가요? 정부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냉방비를 최대 칠십만 원 넘게 지원합니다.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모두 혜택 챙겨가세요. 이천이십오 년 에너지바우처 어떻게 신청하고 얼마나 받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먼저 지원 대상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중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있는 가구가 대상입니다. 장애인, 영유아, 임산부가 포함된 가구도 해당됩니다. 신청 기간은 유월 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사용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내년 오월 이십오일까지 하절기와 동절기를 합쳐 연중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일 인 가구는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, 이 인 가구는 사십만 칠천오백 원, 삼 인 가구는 오십삼만 이천칠백 원, 사 인 이상은 무려 칠십만 천삼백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분증 들고 가시면 되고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. 대리 신청도 가능하니 가족분들께 도움받아도 좋습니다. 유의사항도 있습니다. 이 바우처는 가구당 일 회만 지급되며 기간 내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됩니다. 지원금은 전기요금에서 자동 차감하거나 바우처 카드로 직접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무리 안내드립니다. 에어컨 요금 걱정 없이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 시니어를 부탁해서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릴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